중부내륙 특별법이 지난주 국회를 통과했지만 특례 조항이 삭제되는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법안 통과에 중추적 역할을 한 민관정 공동위원회는 일 년 내 전부 개정을 위해 또 한 번 역량을 결집한다는 다짐입니다. 보도에 성홍규 기자입니다.
중부내륙특별법 제정 추진 민관정 공동위원회는 도민 역량 결집에 감사를 전하며 불이익을 겪은 지역민과 저발전 지역 성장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심사 과정에서 환경과 국토 분야 특례 조항이 빠져 아직은 만족할 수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이에 공동위원회는 별도의 특별회계 설치, 대형 개발 사업에 대한 예타 면제, 수도법 및 자연공원법에 대한 특례 등을 반영하는 전부 개정안 제정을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전부 개정 추진 공동위원회로 전환해 충북 중심에서 벗어나 연계 지역에 참여하도록 조직을 강화합니다.
충청권을 비롯한 강원, 경북, 전북 등 중부내륙 연계 발전 지역과 민관정의 중부내륙 지원 특별법의 차질 없는 시행과 전부 개, 개정이 조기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지혜와 힘을 모아주기를.
충북도는 내년 일월부터 미반영 조항을 포함하는 개정안 작업에 착수하고 이십이 대 총선 공약으로 건의하는 한편 행안부와 시행령 제정을 협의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중부내륙 지역에 대해 국가가 발전 계획을 수립하도록 명확히 했기 때문에 이에 근거해 추가적으로 필요한 지원 사항도 담겠다는 의지입니다.
모법이 돼서 우리의 규제 완화의 모든 것을 여기를 근거해서 진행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수변 지역에 대한 해제 문제는 지금 환경부와 상당한 정도 의견이 접근돼 있어서 지금 현재의 상태에서도 상당한 규칙 개정과 규제 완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법안 발의 일 년 만에 중부내륙특별법 제정이라는 성과를 낸 충북민관정. 전부 개정이라는 추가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또 한 번의 역량 결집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